몰라요. 지금 고기 한 마리 잡으려고 미쳐있어.
지금 입질이 계속 오거든.
입질이 온다고? 어디서?
어, 지금 손발이 나가지고.
어디서? 어디서? 어디, 어디 던지셨는데? 어, 저 나무 앞에 던져야 돼. 자리 뺏었다. 자리 뺏었다.
됐다! 왔어! 자리 뺏기는 개똥 칩. 잡았다. 자, 확인 완료. 확인 완료.
박폭스 샤벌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왔다 딱밤.
왔다 딱바. 아이, 목신나 버렸네.
때려주세요. 딱빠.
너무 오래.
오케이.
돌아, 돌아. 딱바. 가까이 오세요. 소리가 들리게.
아이씨.
이거 가까이 오죠? 가까이, 가까이. 옳지, 옳지. One, two. 미안해, 솔직하지 못한 내가 지금 이 순간이 꿈이다.
참 이래도 세상이 이게 나라냐?
사장님, 손, 절! 감사합니다. 오늘도 멋진, 음, 미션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
박폭스 샤벌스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. 뚝배기까지는 소리보소.
아, 대, 그냥 대포를 안 했잖아. 딱밤 했잖아, 그래서.
겉에 있네요, 밖에.
아, 네, 알겠습니다.